공항에서 한 8시간 뻑이다가 지금 파하르간지 쪽으로 가는데, 대부분의 그 여행자들은 파하르간지로 가서 거기서 여행을 시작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이제 공항은 한번 나가면 들어오질 못하니까 저를 지킬 수 있는 거는 스스로 지켜야 되는 건데, 지금부터 이제 메트로를 타고 델리 중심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이제 막 네, 난리 나죠 지금. 메트로 타고 가는 게 제일 저렴하고 어차피 종점이 델리 station이어가지고 거기서 내려서 도보로 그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나빈 가게라고 있어요. 거기 가서 여행 때 주로 들고 다닐 핸드폰 유심 사고 밥 먹고 12시에 체크인 한 다음에 좀 쉬어야겠어요. 힘들어가지고. 뉴델리까지 60루피? 60루피. 뉴델리 station. Thank you. Another one? Another one. 이건 찍고 나갈 때도 찍어야 돼서 버리면 안 된다 그랬고, 아까 그 아저씨가 거스름돈 줄 때 100루피 제가 다시 달라 했잖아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돈이 더러워지면 안 받는데요. 다른 데 가서 또 저거 거스름돈 언젠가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걸로 바꿔달라 했죠. 그래서 이거 타고 그냥 뉴델리 station까지 쭉 가면 된대. 한 30분? 40분? 어렵지 않고. 그리고 무조건 지하철을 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티켓이 60루피였어요. 60루피면 한 750원에서 800원 정도 한다는 건데, 이걸 만약에 좀 겁난다고 택시 픽업을 부른다든지 뭐 이렇게 택시를 타면은 바로 이제 2, 3만 원대로 뛴단 말이에요. 그래서 2, 3만 원이면 좋은 숙소 하나 더 예약할 수 있는 금액인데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는 거죠. 지금 기차 탔는데 되게 좋아요. 조용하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나빈이 9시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8시 조금 넘어서 가면 조금 기다릴 것 같으니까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마 이 역 밖을 나가면 수많은 그 이상한 사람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할 거야. 그래서 철저히 외면을 하고 눈도 마주치지 말라 그랬는데, 하, 뭐 한번 해야 이런 것도 해야지 또 성장하는 거니까 한번 해봐야겠어. 자신감을 갖고 가봅시다. 약간 바로 나가기 쫄려서 에어팟 좀 <laughs> 끼고 나가겠어. 근데 여기서 사고 치는 게, 아, 사고 치는 거래. 사기 치는 게 하도 유명해가지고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돼. You are going? 뉴델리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직진하면 돼요. 따로 뭐 딴 데로 쓸 필요도 없이 누가 말 걸어도 그냥 직진만. 이제 에어팟 빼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빼야겠다. 괜히 모자 챙도 한번 올려줘야겠다. 이렇게. 한 1월에 인도 날씨는 얇은 후리스도 좀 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털 달린 후리스를 입어줘야 괜찮은 날씨? 한 11월 중순 말? 우리나라? 그 정도 날씨예요. 그 정도. 그래서 예전에는 블로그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다 이제 사기 당하면서 여행했다는 거야. 요즘에는 블로그랑 이런 유튜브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따라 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좋은 세상. 아, 뭐야. 아, 잘못 왔다. 잘못 왔네요. 네. 짐검사도 했고, 짐검사할 때 내 가방 잘 챙기라 했는데 어떤 아저씨가 내 가방 들길래 바로 낚아챘어요. 어? 방금 你好라고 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 你好라고 나한테 하는 건 인종차별이 아니라 그랬어. 그냥 몰라서 그럴 뿐. 나도 뭐 파키스탄 사람이랑 인도 사람이랑 다 똑같이 생겼어요, 내가 봐도. 어? 택시 또 你好라고 그러네? 어, 또 你好라고 그러네? 괜찮아요. 두 번 정도는 뭐. 나도 그러면 나도 파키스탄이라 그래야겠다. 다 왔다. 다 왔습니다.
Auto rickshaw. आपको बताया मैंने।
이겨냈어, 이겨냈어. 이겨냈어. 아, 하늘 보세요, 하늘.
내가 생각한 날씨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오, 칠 뻔했어. 다시 내려야겠다 이거. 근데 이 모자를 좀 잘 사온 게 옆이랑 앞에서 시선이 느껴져도 그거를 잘 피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좀 좋네. 눈은 깔지 않지만 마지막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Japan, Japan.
어?
You from Japan?
No.
You from?
Korea.
Korea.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네? 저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에.
어디 가요?
네.
Oh, okay. Bye, bye, bye.
Namaskar.
Korea. Very nice cap. Very nice cap.
아, 모자 멋지다고. 짜식. 아니, 짜식이라면 안 돼. 어르신이니까. 네, 여기는 이제 나빈 가게라 그래가지고 한국인들이 오면은 뭐 기차 예약 못한 사람들, 그다음에 심카드 필요한 사람들 다 여기서 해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가게고, 9시에 온다 그래가지고 시간 맞춰서 왔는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10시에 온다 그래서 약간 사기당한 것 같아요. 근데 와이파이가 너무 잘 터져서 여기서 그냥 노가리 까도 될 것 같아서 좀 이따가 숙소에 짐 맡기고 그냥 코너플레이스나 가서 구경하고 한 12시에 다시 와가지고 체크인하고 좀 잘라고 합니다. Delicious? Delicious? Delicious?
सस
Delicious?
40।
How much?
6 महीने 6।
Okay. Enjoy.
India. Bangladesh.
You?
Bangladesh.
And you? Dhaka.
ढाका। 6 महीने 6 मार्च।
Not Indian.
नहीं, Bangladesh.
Bangladesh. Okay. There's power rainy every summer. Power rain there. Rain. Okay. Enjoy.
चीन।
Hmm? Me?
चीन।
China?
China.
No. <laughs> Korea.
Korea.
아. China 소리 또 들었어. 다음부터 그냥 인정해야겠어. Are you Muslim? Muslim?
Muslim.
어. Assalamu alaikum.
वालेकुम सलाम। मुस्लिम।
No, no.
Bangladesh Muslim.
I know. Assalamu alaikum.
वालेकुम।
배고픈데 손님들이 계속 와서 타이밍을 못 잡겠네. 손님 엄청 많네. 엄청 막 계속 와. 밥 먹고 싶은데.
옆에 아저씨는 그냥 담배 꺼내서 사람 있는데 그냥 피고 방구 끼고. 나도 그냥 껴야겠어, 방구는. 사람들 무슨 방구랑 트름을 옆에 사람 있는데 그냥 강하면서 용트름하면서 지나가고 용방구 끼면서 지나가고 좀 그런 거보다 합니다, 여러분. 나 왜 그런 거보다 하지? 별로 막 놀랍지가 않네. 그냥 30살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아, 배고파.
안 올라.
저방 내 거임.
안 올라.
손에 지금 버터 다 묻었다. Thank you.
10 മണിക്കൂർ.
사람들이 먹을 때마다 왜 입을 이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 엄청 뜨겁네. 워낙 유명하신 분인데 보니까 신기하네.
아,
<clears throat> 워낙 유명하셔가지고.
음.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धन्यवाद.
네.
धन्यवाद.
So how long you will stay in India?
Maybe 30 days and Sri Lanka 10 days.
30 days.
2 days after 2 days, I'm go to Jaisalmer by train.
Jaisalmer by train. And after?
After Jodhpur, Jaipur, Agra, <laughs> Khajuraho, Varanasi, Calcutta, and then go to Sri Lanka. Too long.
Too long.
요새 한국 사람들 많이 와요?
엄청 많이 와요.
아, 많이 와요. 길거리에 한국 사람이 없네.
어디서?
여기 길거리에 <laughs> 다 어디 갔는지.
여기? 10분 있다가 봐봐요.
아, 진짜요? 아, 많이 오는구나. 저 유명하시잖아요.
So what do you do in Korea? 한국에서 뭐해요?
Teacher.
A teacher, high school teacher.
I'm a teacher. Yeah. High school teacher.
So you will show this trip about India to your children.
Oh, yeah. When they watching my video, they are very happy. 오래 걸려요?
아니요.
금방 해요?
10분, 20분.
오케이. 오케이.
You are going today where? 오늘 어디 갔어요? 지금.
오늘 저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응. 어디에서?
거기 공항에서 그래서 바로 왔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12시에 호텔 들어가서 좀 쉬려고요.
응.
힘들어가지고.
I see.
달력에 이렇게 신들이 그려져 있는 인도 달력. 보시면 가네샤 맨날 보이는 요 왼쪽 상단에 계신 분이 시바신. 이게 이 신이 되게 많아서
세라발리마.
시바신 부인.
아니에요.
뭐 딸?
아, 달라요.
달라. 아, 가족이 아닌 거.
예, 세라발리마.
아, 가네샤는 딸 아니?
시바 family.
아, 시바 family죠.
시바 family.
요 분은
그다음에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
아들 둘 다 아들.
둘 다 아들.
아, 이분은 와이프.
와이프.
아, 와이프. 아, 이분은 다른 분.
아니. 예.
아, 다른 분. Different.
Different.
오케이.
세라발리마.
다 다른 분이에요 지금?
예, श्रीराम, सीतामा and his brother.
어, 어, 어. 이분은
그 다음에 하누만.
원숭이. 아, 신.
예. He's a sevak, like
어,
take care of Shriram.
아, 신이시구나. 아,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원숭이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하누만. 짜짜.
이게 신기한 게 그 300루피 유심값을 줬는데 왼손으로 줬나 봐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 소린가 했는데 첫 번째 손님은 오늘 손님 중에 리더라고 오른손으로 달라고 하고 오른손 주니까 돈에 대해서 막 기도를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담아내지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힌두교 전통이래요.
동생 사진 찍을래요?
네. 네.
여기 앉으세요. 안경 빼고.
이게
아버지 이름?
아버지 이름이요? 카톡으로 드릴게요. 아.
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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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जा।
Selfie?
Thank you.
South Korea से हैं।
दोनों।
कोरिया।
야.
आपको सारी लैंग्वेज समझ में आ जाती है?
हाँ जी।
아프리카 우간다. 우간다며.
아, I'm not 우간다. I'm not 우간다.
소말리아, 소말리아.
<laughs> 선생님 여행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그냥.
나 인도 7번째 온 거야.
아, 진짜 그냥 여행 쉬러.
아니, 내가 처음 인도 왔을 때가 걔 태어나기도 전에 왔어.
네.
이거
학생이?
아니, 저 직장 다녀요.
몇 살이고?
29.
아,
95년생이에요.
95년. 내가 인도 처음 왔을 때가 97년.
아, 그때는 어땠어요 여기? 말도 점점.
지금이랑 뭐
아, 지금 많이 좋아진 거라고 다들 그러시던데.
이런 밖에 이런 뭐 건물 그 간판이라는 건 좋아졌는데 애들 사기치는 거는 똑같아.
네. 네. 아, 진짜요?
한 발자국도 발전을 안 했어.
수법이.
내 배터리가 <laughs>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수받은 그대로 발전을 안 해. 한국 사람 같으면 이제 사기 수법이 발전을 하잖아.
아, 아, 네.
여기는 상관없어. 근데 내가 처음에 왔을 때 애기들이 지금 커가지고 사기치고 다니는 거야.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어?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맞는데?
그거 아니에요. 메모리 카드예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아니, 여기가 유심 맞는데? 저 여기다가 끼고 다녔는데? 여기 위에다가. 네. 크기가 다른 거 아니에요? 심카드?
아이고.
아, 이거
이거 인도 번호 없으면은 그 올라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안 돼.
올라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안 된다고.
뭐가 아무것도. 올라 이런 건 안 해도 올라. 안 돼요?
인도 시스템에 접속이 안 된다고.
그래.
나는 여기서 지금 전화를 잃어버려가지고 도둑 맞아서 가방 뒤에 메고 가는데 언놈이
아, 네. 아, 진짜요? 어떡하지?
그럼 이거 포기해버려.
돈 이미 냈는데 유심 산다고?
여기?
네.
아이, 그거 포기해야지 뭐. 얘 지금 샀어 그래서?
취소 안 돼요?
다 했어요.
취소.
300루피는 또 수업료 냈다고 치고 끝내.
Can I check in now?
Just give us few minutes. The room is getting ready. Okay. Yeah.
Okay. I'm not now it's not ready.
Yes. It is just checked out.
It's 12 o'clock.
Yes, 12 o'clock.
Okay.
Just you can sit over there.
Okay.
Right.
아니, 이게 핸드폰이 지금 난 이 위에다가 유심을 끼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SD카드 넣는 거고 여기 지금 빵꾸 뚫린 데에다가 유심을 넣어야 돼가지고 괜히 갖고 왔어요 지금 이거. 어떡하냐. 지금 나빈이 이거 자기한테 팔라 그러는데 무거운데 한번 들어주시고.
Oh, I'm so sorry.
야. 야. 아무래도 그 핸드폰을 그냥 날릴 순 없으니까 근처에 있는 그 삼성 매장을 가서 고칠 수 있는 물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you're welcome. Too heavy.
You handy?
<laughs>
It's okay.
Wow. Yeah.
Anything else?
No.
No?
No. Yes.
It's okay.
Perfect. Thank you.
No problem.
네, 27,000원 정도 1박에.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깨끗하고. 이게 인도 숙소가 잘 골라야 돼요. 이렇게 보면 막 빈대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깨끗한 것 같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27,000원 정도. 환풍기도 돌아가고 화장실 제일 중요해.
괜찮은데? 어? 샤워기가 없네? 오, 오케이. 자, 그래서 아무튼 어제 오전 7시에 출발해서 지금 다음날 12시니까 거의 29시간 만에 숙소에 체크인한 거예요. 그래서 뭔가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고 무사히 어쨌든 빠하르간지까지 도착해서 첫 여정을 시작하는 거니까 뭔가 한시름 던 것 같은데 이 유심 때문에 조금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뭐 무사히 왔으니까 정리하고 계획대로 한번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한 3시간 여기 방에 있으면서 웃긴 거를 몇 개 발견했어요. 일단 뭐냐면 화장실을 보면 휴지 없는 건 당연하고, 휴지가 왜 없냐? 바로 여기 있기 때문이죠. 요걸로 아마 닦는 걸 거예요. 네, 요걸로 아마 닦는 거고, 나중에 뭐 인도 와가지고 이걸로 막 급하다고 양치하고 막 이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숙소 보면 일단 드라이기 없는 건 알고 있어가지고 드라이기 여행용 요런 거 하나 사왔고, 옷걸이 같은 거 당연히 없어요. 옷걸이 같은 거 당연히 없어서 또 쿠팡 보면은 여행용 옷걸이 팔아요. 수건 같은 거 널어놓고 싶으면은 요런 거 이제 옷걸이 같은 거 하나 사주면 되고, 그다음에 진짜 나가다가 진짜 웃긴 게 이거예요. 이거. 이 키 꽂으면 보통 우리는 약간 인식해가지고 불이 꺼지잖아요. 근데 보니까 여기 안에 스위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빼면은 스위치를 끄면서 불이 꺼지는 그런 원리?